살 운은 들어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아니어도 다른 사람들이 그 재물을 뺏어먹거나 갉아먹는 형국이니까 자손으로 인해서 타인으로 인해서 재물의 손실이 있습니다. 손실 실물이 생깁니다. 근데 차라리 돈으로 잃어버린다든가 이러면 괜찮거든. 모든 운들은 다 한 달의 고비거든. 한 달의 고비에서 이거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 기로에서 잘 선택하면 괜찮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2021년 상반기 조심해야 되는 띠나 나이가 있지 않을까요?
네 나이 49살 올해 되는 계축생들 운은 들어있다고 했습니다.
네.
하지만 이 계축생들은 항상 구설이 따릅니다. 구설이 따르기 때문에 있는 자산을 잘 관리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구설에 또 그 집안에 탕진이 있어서 탕진살이라는 게 있어요. 탕진이 있어서 본인이 아니어도 다른 사람들이 그 재물을 여물을 뺏어 먹거나 갉아먹는 형국이니까 그런 거 미리미리 뭐든 미리 한다고 또 잘 되는 건 없어. 관리한다고 나만 관리 잘하면 뭐해. 집안 식구들이 따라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조심해야 될 띠 그 중에 하나고요. 또 57년생 정유생 닭띠들 있습니다.
네.
그분들 역시 마찬가지로 내가 아닌 자손으로 인해서 타인으로 인해서 재물의 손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하는 게 좋고요. 또 67년생 정미생들 그분들 역시 몸에 우환을 얻으라는 경우니까 조금 관리 잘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분들 역시 마찬가지로 몸도 몸이지만 또 자손으로 인해서 부부간의 불화, 너가 잘못 키웠니, 네가 잘못 키웠니, 이렇게 해서 좀 탈이 날 수 있고요. 또 어떻게 보면 올해 75년생 10년 대운맞이를 받습니다. 을묘생들. 그분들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를 얻고 하나를 버리라는 수인데 또 어떤 거를 버려야 될지 어떤 걸 얻어야 될지를 모릅니다. 그분들 지금 어떻게 보면 10년 대학문이 열렸는데 앞에 많이 안 좋은 일들이 금전에 쪼들리든가 하던 일이 자꾸 뜻대로 되지 않든가 이런 게 있을 거니까 홍수맥이나 비방맥이나 아니면 운맞이든가 그런 거를 미리미리 쳐서 잘 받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어떻게 보면 여기서 그래도 올해 10살 먹은 임진생 아이들 또 해운년으로 또 애기동지였다 보니까 올해 배탈이나 놀랄 관세가 듭니다. 요자손들 이렇게 관리 잘 해주면 웬만하면 빗나갈 겁니다. 두 발 달린 거 자전거나 인라인이나 이런 거 웬만하면 비키게 하는 게 좋고, 킥보드 역시 마찬가지로 바퀴 달린 거에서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좀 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아까 49살 계축생분들 삼신 삼재 아홉수잖아요.
응. 응, 삼재 아홉수지.
그래서 좀 더더욱 조심해야 될까요?
그치. 그런 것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삼재바람에 좀 폭발을 맞는 경우도 있지만 올해 수위가 운이 연결을 하면서 나름 삼재였다 한다 해도 또 괜찮은 분들은 괜찮았을 거거든. 근데 전체적인 건 요때 이 관리, 집안 관리지 또 자손으로 인해서 그런 것도 많이 있을 수 있고 또 여기 하나 더 신유생 닭띠들 81년생이거든요.
네네.
계해생도 과히 좋지는 않습니다. 83년생들도 집안에 어떻게 보면 우환이 아기가 아프든가 누가 아프든가 이렇게 약간의 손재 실물이 생깁니다.
네.
손재 실물은 근데 차라리 돈으로 잃어버린다든가 이러면 괜찮거든. 근데 그렇지 않고 집안의 자손이나 집안의 부모가 아플 수가 있으니까 좀 미리미리 사전에 쓸 거 미리 써버리라는 <laughs> 얘기입니다.
사실 29살 닭띠 분들도 삼재 아홉수일 텐데 그분들도 좀 안 좋은 건가요?
응, 응, 그치. 계유생들은 그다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오히려.
삼재 아홉수라고 해서 무조건 막 다 나쁜 건 아니에요.
그렇지. 삼재 아홉수. 원래 일곱 수에 안 좋은 사람도 있고 아홉 수에 안 좋은 사람도 있거든. 그러면 아홉 수는 다 안 좋게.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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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랑.
근데 이게 아까 앞에 말씀해 주신 것들이 이제 상반기 말씀해 주셨잖아요.
응. 응.
하반기 되면 좀 운이 바뀔 수도 있겠네요.
요때 관리를 잘 못하면 하반기 2, 3년의 운이 안 좋게 들어와 있으니까 이게 2, 3년을 끌고 갈 수도 있고. 근데 여기서 관리를 잘하고 대처를 잘하면 이거를 잘 비켜나갈 수 있고, 여기서 단 한 달에, 단 한 달이에요. 모든 운들은 단 한 달의 고비거든.
네.
이 한 달의 고비에서 이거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 기로에서 잘 선택하면 괜찮아. 모든 사람들은 사면초가에 걸려 있거든. 근데 이 사면초가에서 어느 쪽으로 말 그대로 아니면 침 뱉어. <laughs> 뱉어서 그냥 내가 그 길을 진로를 잘 선택하면 비켜나갈 수 있어. 덕분입니다. <laughs>